방송 방가티비, 여러분들은 지금 태민의 라이브 생쇼를 보고 계십니다. 한국방송가수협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런 그 만수무강 쇼라든지 봉사 공연, 아나바다 장터를 만드는 봉사 공연 이 외에도 앞으로도 뭐 프로젝트가 많이 있습니다만 이제 저희들은 진면목을 보여드려야 될 때가 바야흐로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저희들은 이렇게 솔직한 얘기로 말씀드리자면 좋은 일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절대 불법적인 일을 자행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추스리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간에서는 나쁘게, 그러니까 왜곡시켜서 말을 하는, 전이시키는 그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거 어느 사회나 있기는 마찬가지인데요. 근데 저희들한테 <clears throat> 그런 왜곡된 그 얘기들을 다른 데서 하신다는 것은 저희들이 극구 거기에 대해서 어떤 어필을 하지 않는다면 그게 그 왜곡된 얘기들이 사실화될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부연 말씀드리는 바입니다만 절대 저희들은 뒷걸음질 치지 않습니다. 그 말뜻은 무슨 말뜻이냐면 가수들을 이용해서 가수들에게 방송 출연료 미끼나 향응 제공을 받는다든지 금품수수 생각할 수 없습니다. 전혀 생각할 수 없습니다. 방송 조금 전에도 이제 그 우리 가수 조아리 양이 출연해서 부모님들이 오셨는데 극구 식사 끝나고 되니까 기다렸다가 식사합시다 했지만 저 역시 끝내 그냥 보내드렸습니다. 식사도 하지 않습니다. 절대예요. 물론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어쩌다가 내가 꼭 그래도 되겠다 싶은 분한테는 그러지만 웬만하면 저희들 식사 대접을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말들이 나오면 저는 거기에 대해서 크게 반발을 합니다. 왜곡된 말을 그대로 방치하면 그게 사실화되기 쉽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송에다 대고 항상 누가 다른 게스트 진행자들은 이런 얘기를 못합니다. 할 시간도 없고요. 오직 제 시간에서 제가 한국방송가수협회를 대변하는 얘기를 하는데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 오시면 회비 10,000원, 평생 회비 10,000원 내는 거. 한 번 가입하면 안 내는 거죠.
그거 신인 가수들한테, 그러니까 신규 회원한테 그거 받는 거 외에는 일체 없습니다. 전혀. 그런 사실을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뒤로 뭐 돈을 받는다든지 어떤 그런 얘기 나오면 뚜껑이 열려버립니다. 표현 죄송합니다만 그만큼 흔한 말로 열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나 절대 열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 그렇게 모든 매체들이 행동으로 해왔고, 다는 아닙니다만 거의 해왔고, 하다못해 쪼물하기 저희들 같은 아주 방송도 아닌 얄팍한 거 가지고 돈 금전 요구하고 받고 그런 거 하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인식이 돼서 태민이도 그런 줄 알아요. 이 한국방송가수협회도 그런 줄 알아요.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두 번 얘기하지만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고, 그 기치를 내걸고 그 명분을 삼아서 이 만들어낸 협회이고 방가TV지 않습니까? 거기에 토대가 된다면 이미 저희들은 그러지 않겠다는 이 머릿돌을 이미 박아놨기 때문에 다른 부차적인 것이 결코 들어올 여지가 없어요. 이미 끝났습니다. 비리와는 절대적입니다. 영원 무궁하게 어떤 사람이 회장을 하고 몇 대가 지나더라도 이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초대 회장의 이념과 그 긍지를 차후의 회장들이 결코 뒤바꿀 수 없는 게 바로 한국방송가수협회 이론입니다. 강령이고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되면 이제 그렇게 만약에 발전이 된다면 이 한국방송가수협회는 해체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절대 초대 회장과의 마인드와 영원히 똑같아야 됩니다. 어떤 사심을 가지고 이 한국방송가수협회 회장으로 리드를 하려고 한다면 절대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논리에 배치가 되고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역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회원들과 역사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 친구 가끔씩 생각이 나요. 이 노래 오늘 많이 못 들어줘서 미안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우리 진행자들 노래를 좀 많이 좀 해줘야 되는데 내 시간에 밖에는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진행자들의 노래 한 두 곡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현의 노래 사랑아 사랑아 듣고 오겠습니다.